매일 아침 꿀과 이것을 한 스푼 먹으면 기침 가래가 사라지고 관절염에도 좋아요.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몸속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거나 기침이 멈추지 않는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특히 환절기나 건조한 계절에는 기관지가 약해지면서 가래가 쉽게 생기고 기침이 오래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또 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뻣뻣하고 관절이 아파서 걷기가 불편해지는 경우도 많아지는데요. 이런 증상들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꿀과 함께 특정한 천연 식재료를 섭취하는 것인데요. 꿀은 뛰어난 항균 작용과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기관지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기관지 건강과 염증 완화에 효과적인 몇 가지 식재료를 함께 섭취하면 기침과 가래를 줄이는 것은 물론 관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꿀은 인류가 가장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천연 감미료이자 치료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와 그리스에서는 꿀을 상처 치유와 피부 보호를 위한 약재로 사용했으며 중국과 인도에서는 전통의학에서 면역력 강화와 소화 개선을 위한 필수적인 식재료로 활용되었습니다. 특히 꿀은 천연 항균 작용을 가지고 있어 상처에 바르면 감염을 예방하고 치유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꿀의 주요 성분은 과당과 포도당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타민 B군, 비타민 C, 미네랄 칼슘, 칼륨, 마그네슘, 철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꿀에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 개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꿀은 염증을 감소시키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으며 항생제 내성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꿀은 소화기 건강에도 유익한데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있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장 환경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위산 과다로 인한 속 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밤에 따뜻한 물이나 차와 함께 섭취하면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꿀 속에 함유된 트립토판 성분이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하여 깊고 편안한 수면을 돕기 때문입니다. 꿀을 꾸준히 섭취하면 기침과 가래 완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감기나 기관지 염증이 심할 때 꿀을 따뜻한 차와 함께 마시면 목을 진정시키고 기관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꿀은 일부 기침약보다 효과가 뛰어날 수 있으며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꿀을 섭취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생후 열두 개월 미만의 영아에게는 절대 꿀을 먹이면 안 됩니다. 꿀에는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이라는 박테리아 포자가 들어있을 수 있으며 이는 영아 보툴리누스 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둘째, 당뇨 환자는 꿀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천연 감미료이지만 혈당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하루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꿀을 섭취하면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으므로 섭취 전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꿀과 함께 섭취하면 기침과 가래 완화, 관절염 예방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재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계피입니다. 계피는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하는 성분으로 유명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피 속에 함유된 신나말데하이드 성분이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기관지 건강에 유익하여 감기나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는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계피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생강입니다. 생강은 고대부터 소화기 건강을 위해 널리 사용되어 왔으며 특히 위장 보호와 면역력 향상에 효과적인 식재료입니다. 생강 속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강력한 항염 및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여 감기 예방과 기관지 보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기침이 심하거나 가래가 많을 때 생강을 따뜻한 차로 우려서 마시면 증상 완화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무입니다. 무는 예로부터 소화기 건강과 기침 완화에 사용되어 왔으며 특히 무즙은 기관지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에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소화효소가 풍부하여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섬유질이 풍부해 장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또한 무는 항균 작용을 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 역시 강력한 항염 및 항균 효과가 있는 식재료입니다. 마늘 속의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생제 역할을 하여 세균 감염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황입니다. 강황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하는 커큐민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관절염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이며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강황을 꿀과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이 증가하여 더 큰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황은 알츠하이머 예방과 뇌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식재료는 각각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꿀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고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과 계피가루, 생강즙, 무즙, 다진 마늘, 강황가루를 조금씩 넣어서 섞어 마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섭취하면 몇 주 후부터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기관지가 편안해지고 가래가 줄어드는 것은 물론 면역력이 높아져 감기에 잘 걸리지 않게 됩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손발이 따뜻해지고 관절의 염증이 줄어들어 무릎 통증이 완화되는 효과도 볼 수 있어요. 결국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꿀과 함께 계피, 생강, 무, 마늘, 강황을 섭취하는 것은 몸을 보호하는 자연스러운 방법 중 하나예요. 오늘부터라도 실천해보시면 건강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에 대해 공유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